일곱 시, 일곱 시. 어? 벌써 일곱 시가 된 거야? 얘들아,
안녕.
안녕. 안녕.
Hello. 안녕.
어, 오리, 예, 깨어났니? 네. 염, 사슴, 말도, 음, 고양이, 원숭이, 네, 곰. 곰은, 자, 곰, 네, 강아지. 어, 눈이 덮어졌네. 강아지. 그런데 코끼리는 어디 갔을까? 코끼리 바깥에 있대요. 음, 세수하고 놀아야지. 네. 자, 세수할 때는 이도 닦아주는 거예요. 자, 아침에 이 닦은데, 이를 닦을 때 뭐가 필요할까? 칫솔. 그렇지. 아이, 이뻐라. 치약. 자, 치약. 칫솔. 칫솔. 아이, 예뻐라. 사랑해. 너무 예뻐요. 우리 뭐.
사랑해. I love you. 사랑해.